그게 이제 강남 안에서도 상급지가 신사동, 청담동이잖아요.
네. 네.
근데 신사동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 제가 봤을 땐 가장 좋은 매물이었는데 갑자기 그 시장 분위기가 좀 이렇게 막 괜찮은 것들이 막 팔리려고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
음. 그쵸.
그래서 실제로 매도인이 좀 딴 데도 막 계약을 한 해 만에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었는데 저 이거
네. 예. 한 2, 3일 만에 바로 예, 했죠.
바로 계약을 하자고 했죠.
네. 근데 이제 그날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1억밖에 없는데 <laughs> 되냐고 제가 여쭤봤는데, 아, 뭐 까짓 거 뭐 1억이면 한번 붙어보죠. 그래서 제가 140억짜리를 1억으로 그냥 드리블 해주시면 저야 너무 감사하고 뭐
특이한 상황이었는데 그 보통은 이제 140억짜리 건물에 계약금 1억 준다고 하면은 매도인들이 싫어하시잖아요.
말이 안 돼 소리죠.
예, 말이 안 되는데 그 일이 벌어졌어요. 그래서 조건부 계약을 하게 됐는데 너무 신기했죠.
네.
근데 조건부 계약만 한 게 아니라 또 그 안에서 되게 많은 협상들이 있었잖아요.
네. 아니, 당연히 이제 금액을 깎아야 되니까 뭐 몇 억을 더 깎아달라, 몇 억을 더 깎아달라 하면서 하고, 또 심지어 제가 돈을 한꺼번에 못 드리니까 이제 대환을 다 해갖고 와야 되니까 일주일 후에 얼마를, 뭐 2주 후에 얼마 주고 한 달 후에 얼마 주고 2주 후에 얼마 준다고 했는데 다행히도 그분이 너무 좀 팔아야 되는 상황이시다 보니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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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맞아요, 맞아요.
네.
원래 감정가가 170억 가까이 나오는 물건이었어요.
네.
왜냐면 주변에 팔린 게 평당 2억 5천인데.
아, 네, 네.
예. 근데 대표님 너무 싸게 잘 사주죠. 그래갖고.